여러분 안녕하세요. 면접의 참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크루십에서 어피어런스 대회를 열었어요. 그래서 어피어런스 대회 수상을 과연 누가 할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음.
이 상품은 뭘까요?
그 대한항공 테디베어 인형. 저 되게 비싸서 저도 못 가지고 있었던 건데.
오, 그거 저도 이 김에 한번 사보는 걸로. <laughs> 사실 인형을 그 돈 주고 안 사죠. <laughs> 보통은.
그치, 그치.
자, 그래서 우리 토너먼트식으로 해서 이제 누가 더 괜찮은지 같이 보면서 우리 결정해 보도록 합시다.
음, 네.
자, 일 번 친구부터 봅시다. 음, 오, 깔끔해.
앞이 되게 깔끔하다.
음, 근데 이 친구는
음,
음.
크롭봉을 쓴 건가요?
네, 썼어요.
썼어요. 어, 근데 보여서,
아, 살짝 좀 보인다.
아쉽다.
음,
음, 근데 앞에는 되게 깔끔하고 그
음.
음,
다음에 이 번은 사실 조금 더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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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머리가 길어서 못 담아낸 것 같아, 이렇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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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머리를 좀 이렇게 하나의 망으로 보여야 되는데 이게 좀 두 개의 망으로 보인 게 조금 아쉽다.
음, 두 개, 어.
메이크업은 어떤가요?
되게 조화로운데요?
음, 음,
음, 음,
음, 잡티를 조금 못 가린 게 아쉽네요.
음, 음, 음.
음. 딴 건 다 괜찮은데.
음, 좋아요. 잘했어요. 자, 이 번 가볼게요. 이 번.
음.
음.
오.
깔끔한데, 어, 어, 높이가 너무 밑에고 너무 살짝 덜 묶인 느낌?
약간 높이가 아쉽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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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자.
볼살이 너무 귀여워요.
<laughs> 자, 너무너무 깔끔하고 잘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요 메이크업은 어떤가요?
메이크업도 잘 했는데 살짝 피부를 좀 더 촉촉하게 했으면 좋았겠다.
자, 좋아요. 그래서 일 번, 이 번 중에서는 쌤들의 선택은?
그래서
저, 저 일 번.
저도 일 번.
일 번. 음, 일 번.
<laughs> 자, 일 번 친구 넘어갈게요.
네.
자, 삼 번 친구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삼 번.
음.
오, 깔끔하다.
깔끔해요.
오, 망도 잘하고.
음.
음,
음.
크로퐁 썼는데요?
예쁜데요?
오, 근데 크루뽕도 티 안 나게 너무
하나도 안 보이고.
음, 음, 잘했다.
잘했다. 어, 잘했어요.
음.
그 다음에 사 번 친구.
음.
사 번도 <laughs> 크루뽕을 썼는데 살짝 좀, <laughs> 살짝 조금 좀 티나게 썼어.
어, 뭐 얹은 느낌? 어, 어.
<laughs>
아, 그리고 가르마가 너무 직선이죠. 이렇게 하면 인상이 되게 날카로워 보이기 때문에.
음. 음, 음, 음.
좀 더 C자로 탔었어야 되는 유하게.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 화장은 좀 어떤가요?
화장은 나쁘지 않은데 너무 매트해요, 이 친구도.
어,
음, 너무
음,
맞아요.
매트하다.
어, 화장 뭐 정도는 딱 괜찮은데 조금 더 촉촉하게 해보는 걸로 합시다.
음, 음.
자, 그래서 삼 번, 사 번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저도
음, 삼 번.
삼 번.
삼 번.
음, 삼 번.
<laughs> 자, 삼 번 올라갈게요.
네.
자, 그 다음에 <laughs> 오,
음.
어, 뽕도 너무 예쁘고요.
음.
이 친구는 잔머리가 원래 없는 친구인가요?
<laughs> 완벽하게 이제 잔머리를 했네요.
아, 내가 이 친구 하는 걸 봤는데 스틱 왁스를 쓰더라고요.
네. 아,
아, 스틱
어,
꿀템이죠.
왁스.
음.
네.
근데 이거 승무원들만 조금 아는 그런 느낌이잖아.
그니까.
스틱 왁스.
오, 스틱 왁스 좋아요.
음.
자, 오, 번도 너무 깔끔하고
음.
머리에서 빛이 나는데요?
<laughs> 잘한다.
머리 결이 한몫했네요.
음.
진짜 좋아요.
번 모양이 일단 예뻐.
음, 음, 음. 자, 잘하셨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뒤에 이어지는 거 있죠?
음.
이게, 이게 어, 너무 깔끔해요.
거기가 깔끔해. 어,
음, 굿.
그
화장 어떤가요?
화장도 괜찮은데, 아, 트러블만 조금 더 가렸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음. 트러블,
음.
균일하게, 그러니까 붉은기가 조금 있는데 요거만 조금 잡으면
음.
어, 좋을 것 같아요.
완벽하네요.
어, 그리고 눈썹도 살짝은 조금 위로 올라가지 않게 조금 더 어, 보완을 해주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눈썹, 어. 이, 어.
자, 그 다음에 다음 친구. 어, 약간 잔머리가 좀 보이네요.
네,
음.
그쵸?
네네.
음.
뒤가 살짝 좀 지저분하게 마무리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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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요거는 조금 더, 어, 빗질도 잘하고, 어, 스프레이도 좀 잘 해야겠어요.
음. 음.
오, 육 번 친구 중에
오 번.
저도 오 번.
저도 오 번.
음.
자, 다음. 오, 어, 이 친구는 화장을 너무 잘했어요.
음,
음.
네, 너무 밝고.
음, 화장이 촉촉하고 잘했어요. 근데 이 친구 이제, 어, 약간 익명이어서 지금 이 친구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어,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 전후, 그러니까 학원을 다니기 초반과 후반을 좀 본인이 막 이렇게 편집해가지고 보냈는데 대박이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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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역시 좀 뿌듯했습니다. 어, 자, 다음 친구는 이 친구는, 어, 잔머리가 조금 아쉽네요.
음.
그쵸?
음.
근데 등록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라 어, 이 정도도
음, 음, 음.
잘했죠?
음, 잘한 것 같아요.
어, 진짜 우리 완전 십일월 개강반의 친구.
네.
<laughs> 근데 이 정도만 해도 너무너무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
맞아. 음.
네, 칠, 팔 번 중에
저는 칠 번.
칠 번. 음.
자, 다음.
지금 나오는 친구들은 이번 개강반 친구들.
맞아요.
맞아요.
네네.
어. 아, 근데 깔끔하게
어,
음, 깔끔해.
잘했어요.
깔끔해요.
음.
귀엽다. <laughs> 자, 어, 화장은 어떤가요?
어, 눈 진짜 크다. 음.
어, 화장 좋아요. 근데 이마 쪽 트러블 조금 가렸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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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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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잔머리 조금 더 신경을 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렌즈를 직경을 좀 더 작은 걸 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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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자, 다음. 자, 이 친구. 오, 깔끔.
그러니까 머리 결이 좋은 것 같은데요?
음.
<laughs> 아주 깔끔해요.
음.
네.
어, 화장도 약간 눈썹 정리 조금 하면 좋을 것 같고.
음. 이- 음.
어떤가요?
일단 서클렌즈.
이 가르마?
음, 음, 음.
음. 가르마만 조금 더 깔끔하게 탔으면 더 예뻤을 것 같아요.
네, 이 둘의 결과는
그죠?
네.
저는 십 번.
음, 나도 십 번.
다음 지원자입니다. 오. 아.
여기서 보니까 잔머리가 많죠?
잔머리가 조금, 음.
음, 음, 음. 화장은, 오,
화장 잘했어.
화장 너무 좋아요.
저 트러블만 조금만 가리면.
너무 좋아요. 음, 이 서클 렌즈도 조금 더 티 안 나는 걸로 끼고
음.
음.
드라이브를 조금 가리고 화장, 아, 머리는
잔머리가 조금 많아요.
음, 잔머리가 좀 보이네요.
음, 음,
음, 그래도 뭐 요 정도면 우리 얼마 안 배운 거 치고는 너무 잘했어요.
음.
음.
아, 근데 이 친구는 <laughs> 사실은 어, 그쵸.
해준 거 아니야?
이 친구는, 어, 좀 많이 도와줘가지고
제가 많이 도와줬죠?
음,
너무 깔끔하지만 이제 여기선 넘어가는 걸로.
음, 음,
일단 화장만 봤을 때는, 어, 서클 렌즈를 조금 줄이는 걸로.
음, 음.
좋아요. 그리고 머리 색깔이 조금 밝죠?
밝아서, 어, 조금 더 어두운 색으로 염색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십일에서 십이 번 친구 중에는
십일 번.
아, 저도, 저도요.
저는 저도 저도 십일 번.
음, 십일 번.
음, 다음 지원자입니다.
음,
자, 이 친구 뻥이 너무 귀여워요. 뻥이 너무 약간 살짝 납작해요.
음, 음,
어, 그래서 뭐 얼굴이 예뻐서 커버가 되긴 하지만 이 뽕까지 조금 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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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세웠으면 더 잘 어울렸을 것 같다.
음.
화장은요?
화장도 눈썹이 좀 아쉬워요. 너무 처진 느낌?
음,
그리고
왜,
음, 음,
저는 서클렌즈 안 낀 거 한번 보고 싶어요.
음,
되게
음, 음,
음,
예쁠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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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렇습니다. 자, 다음 알겠습니다.
음. <laughs> 귀엽네요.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요. 어, 앞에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음.
근데 뒤로 가면
뒤에가, 어,
네. 여기가 다 이렇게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네.
음, 이건 빗질의 문제죠.
음, 그쵸. 빗질을 조금 더 했었어야 한다.
음, 음, 음.
그래서 십삼, 십사, 저도
십삼, 십사인가요? 십삼 번.
네, 저도 십삼 번.
십삼 번. 네. 어, 다음 지원자입니다. 오, 아주 어피가 깔끔하네요.
오, 네. 오.
음, 잘했어요.
어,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음. 어, 이게 떨어져
아,
이게
있어. 양, 어,
그러네.
이, 이런 머리들을 이렇게 떨어지면 실핀을 이렇게 꽂아야 돼요. 이렇게,
맞아.
음.
이렇게 해서 딱 붙여야 됩니다.
양쪽에 하나씩만 허용되니까, 면접에서도.
네. 그래서 여기 이게 넘긴, 귀 뒤로 넘긴 거는 안 됩니다.
음, 음,
알겠죠? 자, 다음 지원자. 어, 귀여워요.
예쁘네요. 너무 깔끔해요.
음, 깔끔하고, 깔끔하고, 어, 똥이 굉장히 크네요.
음,
머리가 긴가?
<laughs> 음,
숱이 많아요.
음, 잘했네, 그래도.
잘했다.
음.
어, 아, 고민이다.
자, 십오, 십육 번 중에 어, 정말 고민되네요.
와, 진짜 고민.
몇 번이에요?
화장을 그럼 조금 더 중점적으로 줍시다.
어, 그럼, 그럽시다.
십오, 십육 번 친구 중에
일단 십육 번 친구고.
음, 이번 친구는 지금 렌즈 꼈죠?
근데 피부가 너무 빨개.
어, 피부를 조금 더, 어, 해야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뭐 전체적으로 깔끔하긴 한데, 어,
음.
나는 십오 번이요.
나도 십오 번으로 할게요.
저도 십오 번으로.
수평.
자, 다음 지원자. 자, 십칠 번 친구는, 어, 망의 위치를 조금 더 높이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음, 너무 아래에 있어요.
그 다음에 잔머리 정리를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 C 쪽이 잘 안 보여요. 그쵸?
음,
화장은 어떤가요? 눈썹을 이거 내가 이거 테스트 할 때도 한번 얘기하긴 했어요.
음,
눈썹 조금 더 다시 그리자고. 그래서 눈썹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보는 걸로 합시다. 어, 나머지 화장은 좋은 것 같아요. 음, 어피가 이게 가르마인가요?
음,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그게 아니고, 크롭봉이 너무 보여요. 머리카락이
얇으면, 얇으면
음, 음,
얇아서, 어.
잘 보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러면은 일단은 뭐 화장은 눈썹 조금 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머리는 조금 더 이제, 어, 티 안 나게 하는 방법을 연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정답 누구 뽑을 건가요?
음, 그래도 십팔 번 친구.
저는 저도 십칠 번.
나는 십칠 번.
그럼 십칠 번으로.
음, 음.
네. 자, 다음.
어, 귀여워요.
어, 네. <laughs> 어,
어, 어, 메이크업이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음.
메이크업 너무 좋아요. 음.
머리도 깔끔해요.
머리도 잘했다. 아, 번이 조금 아쉽네요.
번만 조금, 음. 그래도 하려고 어차피 번은 가산점이니까.
음. 음, 그쵸, 그쵸.
음,
어, 번이 좀 아쉽지만 메이크업은 너무 잘했다라고 좀 평가를 주고 싶어요.
음, 네.
자, 다음 지원자. 아, 이 친구도.
음.
음.
오, 여기도.
근데 잘했는데 눈썹이 너무 일자여서 진짜 웃고 있는데 안 웃고 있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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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머리도 마찬가지로
아, 여기 튀어나왔어.
여기가 많이,
음, 튀어나, 어, 떨어지고.
어, 귀 뒤쪽이랑 그 다음에 이 뽕 띄운 부분,
음.
음,
그 다음 실핀을 이 위쪽에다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음, 안 돼요.
실비는 여기 귀 미, 귀선 아래쪽으로만 허용이 됩니다.
보이게. 음.
네.
이런 데 꽂으면 안 돼요.
네. <laughs> 자, 아, 음,
십구, 이십.
아, 십구 나는.
또 저도 십구 번.
저도 십구.
음,
음, 자, 다음 지원자입니다. 자, 앞모습 너무 깔끔하고 좋아요. 화장도 잘했어요.
음, 음.
음.
음, 화장도, 음, 서클 렌즈만.
화장만 보면은 승무원 같아요.
음, 음, 음,
눈썹이 조금 두꺼우면 더 예쁠 것
음,
맞아요,
같아요.
음, 음, 음,
맞아.
인상이 더 동글동글해 보일 것 같아요.
네. 자, 옆모습 번은 살짝 좀 아쉬워요. 번이 좀 머리카락이 튀어나와 있어서 요것만 좀 주의를 해보는 걸로.
음, 음.
네.
네, 다음. 어, <laughs> 이거 웃는 게 귀여워요.
아, 귀여워. 웃는 게 너무 예뻐요.
오, 어, 진짜, 어머, 귀여운데?
거의 지현쌤 눈웃음 수준인데?
자, 일단은 화장 쪽으로 먼저 봐주십시다.
음.
음.
트러블만 조금 더 가리면 음, 괜찮을 것 같은데.
음, 어, 촉촉하고 입술 색도 마음에 들고, 네, 잘했어요.
음, 음.
앞에 어필도 잘했네요. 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아, 뒤에가.
음.
아, 핀을 너무 많이 꽂.
뒤에, 오, 오, 힘을 너무 주는데요, 뒤에.
그러게요. 음, 아,
근데 여기가 약간 이렇게 울었죠.
음,
그쵸.
이 비-,
음.
어.
빗질 상태가.
이게 우는 이유는 처음에 머리 묶을 때 꽉 안 묶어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제대로. 음.
자, 어떤가요?
저는 첫 번째 친구.
저도 첫 번째 친구가 나을 것 같아요.
저는 네, 이십일 번 들어갑니다.
자, 다음. 어머. 일단 뭐 메이크업부터 보자면 너무 매트해요.
눈, 어,
매트해요.
음.
매트하고 눈썹이 너무 위로 올라가 있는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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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요거를 살짝 좀, 어, 보완을 하고, 그다음에 앞에서 봤을 때 어필은, 음.
음. 머리는 되게 깔끔한데.
근데 가까이서 보면은 잔머리가 좀 보여요.
음.
음,
자, 아, 옆에서 봤을 때, 음, 울고 실핀 사용한 거.
조금 울었어요.
그래도 잔머리만 조금 정리하면 괜찮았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좋아요. 자, 아, 다음.
음. 눈,
일단은 눈썹. 눈썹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그릴 필요가 있어요.
음. 아치 느낌으로 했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음, 나머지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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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필도 깔끔하고 앞모습은 뒷모습 볼까요?
음. 음. 어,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음, 음, 나쁘지 않아요. 어. 아, 근데 여기도
오!
오!
실패.
<laughs>
<laughs>
저기 실핀을 다 쓰셨네요.
음,
<laughs> 다섯 개를, 다섯 개를 쓰신
음. 아, 크루뽕 썼구나.
음,
것 같은데요?
어, 앞에서 봤을 때 진짜 티 일도 안 나가지고 그냥 한 줄 알았는데 뒤에서 보니까 좀 나네요.
몰랐는데, 음,
그래서 이거 크루뽕 조금 더 뒤에까지 안 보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친구 중에
아, 아, 진짜 어려운데.
음. 나는 이십삼, 아, 저도 이십삼 번.
저도 앞에 사람. 앞에. 음.
음,
그래.
자, 다음. 일단 화장 먼저 봐볼까요? 아, 이거 눈썹을 조금 더 이제 너무 이렇게 위쪽으로만 그려서 살짝은 좀, 어, 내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내려, 어,
자, 그다음 앞에서 봤을 때 어피는 조금 더 우리 잔머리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르마 더 확실하게 좀 타주면 좋을 것 같고, 옆모습 봤을 때 이게 머리 여기 귀 뒤에 이렇게 넘긴 거 있죠?
음, 음,
이게 너무 잘 보여요.
음,
음. 그래서 여기 부분 조금 더 신경 써주시고, 음.
그러면 다음 친구 볼까요? 일단 화장은, 음, 좋은 것 같아요.
음.
근데 좀,
눈썹만 너무, 음, 음,
음. 그린 것처럼 안 보이게
음,
음, 음.
하면 좋을 것 같고, 음.
스머징을 좀 많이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어피는 어때요?
깔끔,
어피 깔끔한데 가르마를 타려고 했는데 안 보여요, 지금.
실패.
맞아요. 그리고 가르마의 위치가 조금 너무 약간 이쪽으로 간 느낌이 들어서 그거 조금 수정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애매해요. 어.
오!
오, 뒤에 너무 깔끔한데요?
뒤에 옆에는 너무 깔끔한데요?
음.
Good! 잘했어요.
이십오 번, 이십육 번 친구
됐나요? 저도 이십육
이십육 번.
중에 저도 이십육 번입니다.
번. 네, 다음 봅니다. 오, 메이크업? 서클 렌즈만 안 끼면 괜찮을 것 같고, 그래서 스프레이를 조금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서클 렌즈를 좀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어,
네. 음. 아, 그리고 묶은 위치가 귀에 윗선에 좀 맞아야 되는데 살짝 낮게 묶었습니다.
어, 너무 밑에 있다. 음,
자, 다음. 오.
앞모습 너무 좋은데요?
어.
오, 메이크업도 너무 예쁜데요?
음,
네, 좋아요. 일단은, 어, 이 친구 피드백은 망을 조금 더 연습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음. 화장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이 친구랑 아까 전 친구.
음,
이십칠 번, 이십팔 번 친구 중에
음, 이십팔 번.
저도 이십팔 번, 이십구 번 <laughs> 친구입니다.
음,
<laughs> 자, 화장은 너무, 어, 수수하게 잘했는데 머리가 좀 스프레이가 너무 안 됐죠?
음, 음. 아직 연습을, 음,
음. 그래서 스프레이 조금 더 뿌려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빗질도 더 잘 하시고요.
음.
음.
자, 그 다음에 음, 이 친구 먼저 봐주세요.
음흠.
눈을 까먹은 건가요?
뽕이, 뽕이 너무 작네요.
<laughs>
그러니까 너무 뽕 위치가 한쪽에 몰려있는 느낌? 이게 좀 균형하게 이게 동그라미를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한쪽으로 이렇게 쏠린 느낌이어서
음, 음, 음. 음, 음.
여기에 이제 뽕이 있는, 그러니까 여기에 있어야 되는데
어,
음.
이렇게 여기에 있습니다.
음,
어, 요거는 크루뽕 위치를 좀 잘못 쓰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 친구도 크루뽕을 사용해서 appearance를 했는데 깔끔하지만 이 위치를 조금 더 선정을 더 열심히 해보는 걸로.
음, 음.
자, 화장은요?
화장 깔끔하고 좋죠?
음. 음.
친구도 눈썹 조금 두껍게 그리면 이쁠 것 같아요.
어. 어. 네.
나 이십구 번.
저도 이십구 번으로 할게요. 왜냐면 이거는 사실 둘 다 좀 비슷한데 번을 했기 때문에
음. 음.
네.
그 노력의 점수.
노력, 노력의 점수.
좋습니다.
저는 스워퍼로 이제 갈게요.
어, 오케이. 그럼 우리 남아서 둘이서 해볼게요. 어.
마무리할게요.
<laughs> 이어서 해볼게요. 아, 일단 망은 뭐 그래도 꽤 잘했는데
어, 앞에가 근데 약간 되게 여기가
<laughs> 너무 여기만 이렇게 올라온 느낌이죠?
그냥 화장은 괜찮은데요?
음, 화장 잘했고요. 그 다음에 appearance는 조금 뽕을, 어, 더 조화롭게 좀 덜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삼십이 번 친구.
오, 삼십이 번 친구.
오, 좋아요.
오, 좋아요, 좋아요.
오, 깔끔하다.
깔끔하고 잘했어요.
망 되게 잘했는데요?
음, 저도 삼십이 번에 투표하겠습니다.
전 삼십이 번에 삼십사.
삼십삼 번 친구는, 어, 오, 깔끔해요.
네. 일단 화장도 괜찮은데 좀 피부 상태가 많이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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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트러블 조금 더 관리해주고, 근데 원래 안 좋, 원래 이렇게 안 좋지 않은데 오늘 좀 그래가지고 그렇고, 그다음에 뽕도 잘 올렸어요.
어, 오늘만 그렇습니다. 어.
번도 음, 꽤 잘했어요.
음.
이 정도면. 뒤에 실핀 쓴 게 조금 아쉽네요.
어. 네.
그쵸?
그래서 저한테 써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된다고 했는데 여기에 쓸 줄 몰랐습니다.
음.
전 여기 밑에만 얘기한 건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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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리고 뭐, 머리 뽕, 아니, 그 똥 자체가 너무 커서 이건 조금 머리를 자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 음.
음. 애기 선물 너무 귀엽죠?
어, 그러니까요. 귀엽다. <laughs> 일단은, 어, 피드백을 먼저 준다면, 어, 서클 렌즈는 좀 빼는 게 좋을 것 같고, 눈썹.
네. 그리고 가르마가 일단 불분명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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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가르마를 너무 이쪽에서 시작을 하면 좀, 어, 위치가 좀 이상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어, 정확하게 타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옆모습은 그래도 뭐 깔끔해요.
음.
음, 잘했어요.
뒷모습도. 자, 그, 저는 삼십삼 번 친구한테 가점을 주고 싶어요. 일단 망도 했고.
저도 삼십삼 번에 투표를 하겠습니다.
네, 삼십삼 번 땅땅땅.
다음 지원자.
삼십오 번 친구.
음.
제가 지금까지 본 것 중에 제일 깔끔하게 했어요.
오, 진짜 잘했어요. 많이 연습을 했나 봐요.
네.
어. <laughs>
근데 아쉬운 게 눈썹 정리를 오늘 안 했나?
음.
눈썹이 약간 아예 안 그린 것 같은데요?
음.
서클렌즈도 꼈고.
음. 그래서 눈썹 정리를 우리 많이 했잖아요. 이건 본인 당사자니까 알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거 조금 더 다듬어 주시고, 그 다음에 서클 렌즈 끼지 말고, appearance는 그래도 꽤 잘했어요.
음.
음. 망 바깥쪽으로 머리카락 튀어나오지 않게만 좀 주의해주세요.
친구는 어떤가요? 음.
화장은 잘했고요. 대신 눈썹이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
음.
눈썹 좀 연한데요.
아, 그리고 눈썹이 살짝은 조금 짝짝이가 있어가지고 그거 조금 맞추면 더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피어런스를 할 때 살짝 이게 너무 약간 옆으로 이렇게 넘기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살짝은 좀 뒤로 가면 더 예쁠 것 같죠?
음. 얼마 안 배운 친구니까 너무 잘했어요.
음, 음. 그니까.
그래도.
어, 옆모습도 깔끔하고 뒷모습도 깔끔하고.
아, 이거 어려운데요. 우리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친구 중에
아, 삼십육, 삼십오. 아, 진짜 어렵다. 그럼 삼십오 번 합시다. 왜냐하면 어, 망을 했으니까.
망을 했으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다음 친구입니다. 어, 머리 색깔을 일단 먼저 조금 더 어둡게 해야 돼요. 내가 할 말은 아니지만. <laughs> 자, 어, 화장도 예쁜데, 어, 우리가 면접 화장이라고 했을 때는, 어, 조금 너무 진한 것 같아요. 그쵸?
네네.
렌즈도 끼고. 그래서 그런 부분이랑
잔머리를 일단 많이 안 붙였네요.
음, 음, 음. 조금 더 깔끔하게 묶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잔머리가 많으니까.
네.
자, 다음.
오, 깔끔하네요.
음, 음. 깔끔하고 잘했는데 이 뽕 위치 있죠? 뽕 위치가 너무 이쪽으로 좀 치우쳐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음, 어떤가요?
맞아요. 뽕 위치가 조금 아쉽고 피부도 그 물광이 조금 더 돌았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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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좋아요. 조금 더 촉촉하게 미스트 많이 뿌려가지고 화장 완성합시다.
그리고 망 위치가 <laughs> 발레리나인데요?
아, 망 위치가 너무 <laughs> 망 위치는 귀 윗선에 맞춰서 이렇게 가운데다가 해주세요.
여기, 여기다 하셨는데요? 그러면 삼십칠 번, 삼십팔 번 중에 저는 삼십팔 번 하겠습니다.
골라야 되죠? 저도 삼십팔 번 하겠습니다. 다음 지원자입니다. 오, 일단은, 어, 전체적으로 예쁜데 이 화장 있잖아요.
음흠.
눈썹이 너무 많은 부분을 차지해요.
음, 맞아요.
얼굴에서.
조금 얇게 또 그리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이제 옆에 봤을 때도 여기 귀 뒤에 이렇게 잔머리 나오는 거.
계속 언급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해요.
음, 그거 부분. 그리고 뒷모습은 그래도 깔끔한 것 같아요. 네. 자, 다음 지원자. 어, 이 친구는 머리를 봤을 때는 좀 잔머리만 좀 잘 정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근데 화장이 안 되어 있어요. 그쵸?
네. 붉은기가 그대로 있네요.
음, 그래서 그렇습니다.
일단 뒤에가 좀 많이
오, 똥은 그래도 잘했어요.
음, 음.
음. 실핀 두 개 이렇게 쓰지 않도록 한 개만 좀 쓰면 더 좋을 것 같고. 자, 다음 지원자. 마지막이라서 우리 세 명에서 한 명 뽑을게요, 일단은. 음.
일단 화장이 너무 잘 됐는데요?
음.
촉촉하니.
촉촉하고 좋아요. 눈썹 정리 조금만 더 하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뽕!
음, 음. 음.
이 지금 여기만 튀어나오고 여기는 조금 덜 나오고 이런, 아직은 좀 우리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해서 그렇습니다.
<laughs>
오, 그래도 깔끔하게 잘했어요.
오, 망도 잘했네요.
음. 이 망 두 개 나오는 것만 조금 더 주의하기.
이 세 분, 음.
자, 어떨까요?
저는 네, 있습니다.
아니야, 삼 번 갈게요. 네. 자, 아, 삼 번. 자, 일단 토너먼트 일 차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자, 우리 그래서 지금 토너먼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친구는
이렇게 보시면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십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 이십팔 번, 이십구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팔 번, 사십삼 번.
일, <laughs>
어, 사십삼, 사십일 번이요.
사십일 번이에요?
네, 사십일 번이에요. 세 번째 친구였어요.
아, 오케이. 자, 와. 이 친구들 중에서 한 번 더 올라가고 나서 그 친구들에게는 또 조그만한 상품이 더 있기 때문에 한번 또 가봅시다. 그래서 우리 일단은 최후의 열 명을 뽑았어요. 쌤들이 좀 빨리빨리 해가지고 열 명을 뽑았으니까 열 명을 먼저.
저 머리 맞대고 심혈을 기울였습니다.
<laughs> 그래서 열 명 먼저 공개해줄까요? 열 명한테는 어떤 상품이 있나요?
일단 대한항공 볼펜을 준비했는데요. 진짜 승무원들이 쓰는 볼펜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음, 너무 좋아요. 자, 그 열 명을 한번 공개해주세요.
네. 일 번, 삼 번, 오 번, 칠 번, 십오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팔 번, 삼십삼 번.
와, 축하해요. <laughs> 자, 또 이 중에서 이제 한 명을 또 열심히 또 골라봐야겠죠?
네.
아, 또 빠르게 할게요. 지금 두 명의 학생을 좀 뽑아봤습니다. 일 등에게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대한항공 테디베어, 어, 선물이 있고요.
네.
이 등에게는
네, 대한항공 비행기 모형.
음.
이게 원래 이 등에겐 없던 상품인데 되게 너무 어려워가지고 아차상을 쌤이 준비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음, 음. 네, 좋아요.
음.
자, 그래서 크루쉽 어피어런스 대회 이 등은 누굴까요?
바로바로 이십일 번 김진아 학생입니다.
와!
오, 축하해요.
<laughs> 네, 축하합니다. 자, 대망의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네.
대망의 일 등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대망의 일 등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오 번
오 번
오수연 학생입니다.
연! <laughs> 와, 축하해요.
오, 축하합니다.
자, 우리 어피어런스 대회 어쨌든 함으로 인해서 친구들이 appearance 실력이 좀 많이 늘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이 대회를 준비하면서, 어, 본인들이 집에서 연습을 하고, 어, 그랬던 시간들이 너무너무, 어, 본인에게 자산이 될 테니까, 어, 좋은 기회였으면 좋겠네요. 음.
많이 하면 진짜 시간이 빨리 줄어요. 저 옛날에는 한 시간 걸렸던 거 지금은 오 분도 안 걸리거든요. 정말로.
음, 이거 우리 또 분기별로 한 번씩 합시다.
네, 좋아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어, 수상을 한 친구들도 너무 축하하고요. 오늘 이 대회에 참가해준 친구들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
좋아요.
안녕!
안녕.